참글이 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친구는 빨강일까요? 파랑일까요? 이 이야기는 빨강 크레용의 이야기예요. 빨강이는 빨간색을 잘 그리지 못했어요. 선생님은 빨강이에게 연습이 더 필요하다고 하고, 엄마는 빨강이에게 다른 색깔들과 함께여야 한다고 했어요. 할아버지, 할머니는 빨강이가 너무 창백하다고 했지요. 하지만 빨강이는 계속해서 빨강을 잘 그리지 못했어요. 사람들은 저마다 한마디씩 했습니다. 다른 문방구들은 빨강이를 돕고 싶어 했어요. 테이프는 빨강이가 부러져서, 가위는 빨강이의 포장지가 꽉 껴서, 연필은 빨강이가 뭉툭해서 그렇다고 했지요. 모두가 도와주고 빨강이도 노력했지만 계속 빨간색을 잘 그리지 못했어요. 하루는 빨강이가 새 친구를 만나 파란 바다를 그려달라는 부탁을 받았어요. 빨강이는 자신이 없었지만 그냥 한번 해보라는 자두의 말에 바다를 그렸습니다. 칭찬을 받은 빨강이는 계속 그림을 그렸어요. 그리고 빨강이는 알게 되었습니다. 자신은 파랑이었다는 것을요. 빨강이의 그림을 본 모두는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빨강이는 아주 예쁜 파랑이었어요. 이렇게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여러분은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고 나를 바꾸려고 했던 적이 있나요? 아니면 여러분이 다른 사람들을 바꾸려고 이렇게 해, 저렇게 해 잔소리를 한 적이 있나요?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가진 예쁜 색깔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해요. 자두가 빨강이에게 그냥 한번 해봐 라고 말한 것처럼 여러분도 여러분의 색깔을 그냥 한번 펼쳐보세요.
그럼 참글이 tv 구독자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